봄이 든 손, 흙 묻은 꽃자락, 늦은 여름 뒤뜰, 채소밭 꽃밭을 둘러본다. 잘 자란 싱싱한 채소들, 자태로 눈부신 꽃잎들, 나 혼자 중얼거린다. 열심히 일한 보람인가? 언제 내 마음 읽었는지 식물들 저마다 토를 단다. 저 혼자 키우셨나? 비바람 햇빛이 키워주었지. 벌, 나비들의 노고는 어쩌고. 해충을 잡아준 무당벌레는 토양을 살찌워준 지렁이도 있는데 이때 황 소리치며 나타난 빅뱅 할아버지. 요것들아, 태초의 터를 잡아준 나는. 시인이 노래한 소쩍새 울음도, 먹구름 속 천둥 번개도, 머나먼 은하수 별들까지도 전해오는 선사의 말씀같이 우주 만물은 한 가족, 서로가 서로를 돕는.